그 정리해고가 지난 3월 20일부터 거의 4월 11일까지 3주 안에 240여 명이 정리해고가 됐고요.
음, 음, 아하,
어,
이게 이러닝 사업부 소속 밀크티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.
음,
예, 구조조정 그 시작 당일에 유튜브로 회사가 힘들다고 대표가 발언을 나온 직후부터 개별 면담이 시작되었는데요.
음,
네.
그 조직장이 AI 디지털 교과서 때문에 회사 사정이 어렵다. 이직을 하면 어떻겠냐라고
음.
어,
<laughs> 권고 이직이라는 신박한 용어를 천재 창조했다라는 비아냥이 나왔습니다.
어,
원래 권고사직이라고 하죠. 네,
그쵸.
네.
권고이직.
근데 이직을 권한 거죠.
네.
야,
이 납득할 만한 기준이나 명확한 대상자 통보도 없이 6차례 이상 면담이 반복되었고요.
음,
예,
지금 나가면 보상금이라도 받지만 나중에는 그마저 어렵다라는 식의 협박성 발언도 있었습니다.
음,
어,
그리고 누가 대상자인지 <clears throat> 서로 알 수가 없는 분위기였고, 이게 본인이 대상자가 됐다는 수치심, 그리고
어,
그쵸.
이런 불안들 속에서 조직적으로 사람을 몰아내는 구조였습니다.
음,
어,
그래서 익명 그 소통 채널에서 죽고 싶다는 글들도
음.
어, 어.
올라왔었어요.